안녕하세요. 이비즈니스 한민철입니다. 오늘은 11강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W가 무엇인가를 설명해 드릴 거예요. 수업 시작할게요. 사실 W가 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관심 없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관심이 있거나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꼭 주의 깊게 들었으면 해요. 제 인생을 바꾼 어떤 이론이니까요. 그 전에 몇 번 얘기를 하긴 했어요. 눈을 가집시다, 그 얘기인데요. 저한테 이 이론을 완성이라고 하진 않을게요. 거의 만들어 주신 분들의 내용인데요. 어떤 의사분 한 분이 W를 말씀하셨고요. 니콜라스라는 분께서 그걸 저에게 코칭을 해주셨고요. 제레미 리프킨이라는 사람이 저에게 3차 산업혁명을 얘기를 해주면서 그 이론을 실제화 시켜볼 수 있게 손 사장님이라는 분께 그분이 저를 실현시켜 주셨던 것 같아요. 그분들을 오마주하는 내용입니다. 출처를 밝혀야 될 것 같아서요. 시작할게요. 여러분들은 W 하면 무슨 생각이 드세요? 저랑 얘기를 많이 해서 이제 월드와이드 웹이라는 건 아시겠죠? 근데 이게 지금은 너무 당연한 세상이 된 건데요. 지금으로부터 30년 전으로 가볼게요. 1990년 초반입니다. 그때 누군가가 나타나서 W입니다 했을 때 여러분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일화를 하나 얘기를 해드릴게요. 박시성을 가진 의사분이 계셨어요. 그분의 친구가 어떤 대형 경제연구소에 계셨고요. 그 친구분께서 좋은 강연인데 보러 오지 않을래? 라고 해서 그분이 가게 됩니다. 근데 혼자 가기 좀 지루하니까요. 쉬고 계시는 분 한 분을 친구, 백수 친구라고 할게요. 백수 친구를 데리고 같이 서울에 올라가서 그 강연을 듣게 됩니다. 강연장에 우리나라의 가장 똑똑하신 분들이 모여있는 그런 경제연구소에 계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그분들 사이에 강연자가 청바지에 티셔츠에 야구 모자를 쓰고 들어와서는 칠판에다 이렇게 W 쓰죠. 머지않은 시간에 병원, 학교, 회사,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세상의 모든 것들이 이 안으로 들어가게 될 거고요. 머지않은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 세상 속에서 살게 될 겁니다. 라는 말을 해요. 지금으로부터 30년 전입니다. 인터넷이라는 게 제대로 갖춰져 있지도 않은 시절이었어요. 그 시절에 그 사람이 그런 말을 했으니 그 경제연구소에 계시는 분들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과대망상증 환자다, 미친 사람이다 라고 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런 분들이 다 떠나가시고요. 그 아까 말씀드렸던 박시성을 가진 친구분과 의사분과 그 다음에 백수 친구와 그 경제연구소 사람 그 친구분께서 어땠을까요? 못 쓰겠겠죠. 수업이 끝이 나고 이제 식사를 하러 간다거나 그 다음 자리로 이동을 하겠죠. 근데 갑자기 그 백수 친구분께서 의사분께 너네 먼저 가라. 나 볼 일이 생겼다. 어딜 가느냐? 나 저 사람 좀 따라가 봐야 되겠다. 하고는 강연을 마치고 차를 끌고 출발하시려는 그 W라는 사람의 자동차의 문을 열고 말을 하죠. 저는 W를 믿습니다. 라는 말을 남기고요. 그렇게 세월이 얼마간 지납니다. 세월이 얼마간 지난 후에요. 그 백수 친구분께서는요, 대구 어디엔가 회사를 내요. 회사를 내서 만든 회사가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이메일 시스템을 만들어내요. 거의 세상의 초기 단계의 이메일인 거죠.
나중에요, 그 회사는 골드만삭스에 650억의 지분을 판매합니다. 이 상황을 겪은 그 의사 친구분은 기분이 어땠을까요? 그냥 배가 아팠을까요? 친구가 잘 돼서? 아닙니다. 그분도 의사였잖아요. 그분도 많이 배우신 분이고요. 그분도 세상을 좀 안다면 아는 분이셨을 거예요. 근데 그분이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같은 이야기를 같은 사람에게 들었는데 왜 길이 달라졌느냐? 난 그저 과대망상증 하고는 잊어버리고 누군가는 그걸 찾아서 사업화를 시켜버린 거고, 그게 답답했던 거예요. 이 W가 어떤 세상을 먼저 쳐다보고 있었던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박씨성을 가진 의사분은 박경철이라는 시골 의사 박경철이라는 분이세요. 저는 이분을 만난 적도 없고요. 이분도 저를 몰라요. 근데 제가 인생이 이분의 어떤 이야기를 듣고 인생이 확 바뀌어버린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백수 친구분은요, 1990년 후반에 골드만삭스의 650억의 지분을 매각하신 분이시고요. 그 아까 W가 궁금하지 않던가요? 그 W를 말씀하신 분이 다음 이재용 전 대표라고 합니다. 확실한 건 아니라고 하는데요. 그런 것 같아요. 지금은 그분께서는 쏘카의 사장님이 되어 계시고요. 타다의 사장님이 되어 계셔죠. 쏘카의 이분 하면 아시겠죠? 그러다가 의사분께서 좀 답답했겠죠? 그런 답답함을 풀기 위해서 봤더니 이분을 만나게 됩니다. 제레미 리프킨이라는 분이고요. 이분의 이론은 그랬습니다. 이분의 이론 중에 그 0.1%, 0.9%, 99% 이론이 있어요. 0.1%의 천재가 무엇을 발견한다면 0.9%의 직관과 통찰을 가진 발견자들이 그걸 사업화를 시키고요. 그걸 또 세상 밖으로 끄집어내겠죠. 그리고 나면 나머지 99%의 잉여인간이 그걸 누리고 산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로 스마트폰을 들 수 있겠죠. 누군가는 스마트폰을 만들었을 거예요. 누군가는 그 아이디어를 보고 괜찮다고 투자를 했을 거고요. 나머지 99%의 저 같은 사람은 휴대폰 좋다 하고 쓰기만 했을 거예요. 이 이론을 토대로 아까 그 의사분께서 하루는 친구들과 모임 자리에서요, 병원에서 지급한 휴대폰을 들고요. 그때 당시에 휴대폰 하나는 자동차 가격이었어요. 그렇게 비싼 가격이었습니다. 그 휴대폰을 친구들과의 모임 장소에 놔두고 친구들과 그런 대화를 나누게 되죠. 언젠가는 우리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 전화기를 다 들고 다니는 날이 오지 않을까라고 했을 때 다른 친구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아까 그 W를 발언했을 때와 비슷한 상황이었겠죠. 뭔 소리고? 이런 말 했겠죠. 그때 이 의사분께서는 무릎을 탁 치고 생각합니다. 어디서 본 적 있는데 하고는 휴대폰 사업에 뛰어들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죠. 근데 의사가 휴대폰 가게를 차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매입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당시에 휴대폰은 한국이동통신이 사업권을 가지고 있었고요. 나중에 SK텔레콤이 그 사업을 사오게 됐는데요. 그때 주식 가격이, 한국이동통신의 주식 가격은 한 주에 2만 원 했었습니다. 90년대 초반에요. 그분의 말씀에 따르기는 한 달 생활비를 제외한 나머지 거의 대부분의 월급을 한국이동통신 또는 SK텔레콤의 주식을 계속해서 매입하는 데 쓰셨다고 해요. 의사 월급이 대충 1,000만 원이 넘는 거 여러분도 알고 계셨어요? 되게 많이 벌어요.
그러면 생활비를 빼고 도대체 얼마를 넣었다는 얘기야? 밝혀진 바는 없는데 그냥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아주 수년간 SK텔레콤의 주식을 사게 되죠. 2만 원짜리 주식을 계속해서 사다 보니까 주식이 오르겠죠? 뭐 6만 원 되고 8만 원 되고 올랐을 거예요. 무시하고 계속 샀어요. 계속 사서 1990년 후반부에 이분이 SK텔레콤의 주식을 매각할 때 2만 원짜리 주식을 거의 1,000만 원씩 거의 한 7, 8년 동안 샀다는 그 주식을 마지막에 팔 때 주당 가격은 520만 원이었습니다. 얼마를 벌었을까요? 이분이 갑자기 세상에 주신으로 나타났겠죠. 근데 이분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저는 주신이 아니고요. 저는 그 W로 가는 버스에 입석표를 끊고 겨우 올라탔습니다 라는 표현을 해요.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던가요? 이분이 SK텔레콤을 발견하셨던 건 0.1%의 천재였을까요? 제 생각에는요, 0.9%의 발견자가 아니었을까요? 돌이켜 생각해보면요, 1990년 후반에요, 대구 휴대폰 골목에 젊은 삼촌들이요, 다 수입차 끌고 다녔어요. 포르쉐 이런 거 막 끌고 다녔어요. 휴대폰 산업 어딘가에 있었다는 거죠. 이게 그 시절의 휴대폰인 거죠. 이게 자동차한테 값이었어요. W를 얘기할 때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 10년에 한 번씩 세상의 주인이 변했다라고 말합니다. 왼쪽에 계시는 분은요, 자동차를 개발하신 분이에요. 해리슨 포드고요. 오른쪽에 계시는 분은 석유왕 록펠러입니다. 두 분의 관계는 이렇습니다. 자동차를 발견해요. 자동차를 개발해냅니다. 0.1% 천재였겠죠. 근데 그 옆에 자동차를 양산하는데 얼마나 걸리겠느냐? 뭐 3에서 5년이 걸립니다. 하니까 그러면 양산해라. 내가 투자하겠노라. 그리고 소위 난놈이라고 하죠. 제가 보기엔 이분이 더 난놈인 것 같아요. 자동차가 개발되고 있는 동안 사실 뚜렷한 미래를 알 수 없으나 이분은 주유소를 차리기 시작해요. 차가 나오기도 전에. 결과는 어땠을까요? 실제로 전 세계의 자동차가 뿌려지는데 거의 5년밖에 안 걸렸다고 그러고요. 전 세계의 기름 주유 산업의 거의 대부분을 약 40년간 독식하신 분이 이분인 거고요. 나중에 이분 때문에 공정거래법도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이분이 약 40년간 세상의 주인이 됩니다. 빌 게이츠가 세계 최대 부자 맞나요? 그분보다 훨씬 부자예요, 이 사람이. 1940년까지 이분이 세상의 주인이 됐어요. 그러면 40년대부터 한번 봅시다. 1940년도에 2차 세계대전이 발생이 돼요. 그때 누군가가 무전기를 들고 나타납니다. 이게 있으면 도청을 안 당합니다. 그분이 모토롤라고요. 그렇게 또 10년이 지나고 또 10년이 지나서 누군가가 또 나타나죠. 반도체인데요. 전기가 반만 흘러요. 깜빡깜빡거리기도 하고요. 안 흐르기도 하고 흐르기도 하고 그래요. 자, 이 얘기를 1960년쯤에 여러분들이 들었으면 무슨 생각이 들까요? 어쩌라고. 그 생각이 들었겠죠. 그 반도체라는 건요, 우리 교실만한 애니악을 여러분들의 퍼스널 컴퓨터로 바꿔줍니다.
또 그렇게 그런 분들이 세상의 10년간의 주인이 되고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이 아래쪽의 회사들은 1970년, 1980년, 1990년까지 세상의 주인이 되죠. 자, 세월이 좀 지났어요. 1990년 후반에 다다랐을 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좀 잘 아시는 얘기일 거예요. 1990년 후반에 새로운 세상의 주인이 나타납니다. 누구였을까요? 1999년으로 기억해요. 그때 이런 폴더 형태의 휴대폰이 시장에 보급되기 시작했고요. 우리나라만 보고 얘기할게요. 이때 당시에요, 이 전화기가 전 국민에게 유통되는 데까지 1년이 안 걸렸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로부터 10년간 휴대폰 산업은 그야말로 세상의 주인이었습니다. 또 10년이 더 지났다고 칠게요. 10년 후에 2010년이 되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2010년부터 2020년까지 세상의 주인은 누구였을까요? 2008년, 정확하게는 2008년인데 약 2009년쯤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 녀석이 세상에 출시가 됩니다. 그야말로 패러다임의 변화가 일어난 거죠. 2010년부터 아주 오랫동안 이 녀석은 세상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근데요, 10년이 갔을까요? 그렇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쨌든 주기가 좀 빨라지기 시작했어요. 세상의 주인이 바뀌기 시작한 거. 제가 이 자료를 만든 게요, 한 2년 정도 됐거든요. 한 2년 정도 됐는데 그때는 2020년이 오지 않았죠. 지금은 2020년이에요. 어라? 2020년? 새로운 10년이 다시 시작되는 느낌이 들죠. 이 친구가 지난 10년간 세상의 주인이었다면 앞으로 다가올 10년은 세상의 주인이 누가 될까요? 2년 전에 제가 예측하기로요, 이 친구들이 한 몇 년간의 세상의 주인이 되지 않을까 하는 예측을 해본 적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뭐라고 확실히 말씀은 안 드릴게요. 하나 정도는 제가 좀 맞춘 것 같아요. 이 중에 한 팀 정도는 몇 년간 세상의 주인으로 군림할 수 있지 않을까 최근 들어 확인하게 된 것 같아요. 그렇다면 2020년부터 2030년간의 새로운 세상의 주인은 누가 될까요? 뭐 언택트? 이건 사실 이번 코로나 때문에 약간 살짝 이슈가 생긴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보세요. 2020년이에요. 앞으로 10년간 세상에 새로운 주인이 나타날 거예요. 여러분들 뭐하고 계실 건데요? 가만히 계실 거예요? 여러분들 0.1%의 천재신가요? 이걸 보시는 누군가는 천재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요, 천재는 아니에요. 그동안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99%의 잉여인간으로 살아왔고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았어요. 0.9%의 발견자로 살고 싶었어요. 그래서 코칭을 받았던 거고요. 그래서 누군가를 만나봤던 거고요. 2010년에 작은 W를 만나게 됩니다. 저는 2010년에 아주 오래된, 20년이 지난 오래된 아파트를 아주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게 돼요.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하고 정성 들여 인테리어를 마쳤고요. 그렇게 한 3, 4개월이 지났나요? 미처 반년이 되기 전에 그 집의 아파트 가격은 약 30, 40%가 뛰었어요. 1억 주고 샀다면요, 4천만 원이 뛰어버린 거예요. 몇 달 만에. 제가 돈이 많아서 그 아파트를 샀을까요? 그렇진 않았어요. 2010년 당시에요. 아파트를 살 수 있을 때 아파트 대출이 아파트 전체 금액의 8, 90%에 달했어요. 그러니까 1억짜리 아파트를 9천만 원이나 대출을 받고 1천만 원에 살 수 있는 시절이었어요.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직장생활 하면요, 한 2, 3천만 원 정도는 누구나 다 주머니에 있을 수 있거든요. 직장생활 하는 중에 그 집을 사게 돼요. 최소한의 금액을 들여서. 근데 6개월 만에 집이 막 그렇게 막 잘 돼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어땠을까요? 제가 욕심이 나겠죠. 그 옆에 아파트를 하나 더 삽니다. 또 적은 돈을 들여서. 그 아파트마저도 집값은 거의 다 2배에 가깝게 뛰어버렸어요. 그 두 번째 집이 이 집이었거든요. 아직까지 이 집은 저희랑 같이 잘 있습니다. 제가 여기 사는 건 아니지만 저희한테 있어요. 그 후로도요, 몇 번의 청약이 있었고요. 몇 번의 당첨이 있었고요. 몇 번의 거래가 있었고, 집을 여러 번 사고 팔았던 기억이 나요. 이걸로 아까 전에 SK텔레콤의 주식을 520만 원에 판 그 대단한 사람까지는 모르겠으나 저는 계속해서 찾고 있었어요. 계속 눈을 뜨고 있었던 거죠. 그러고 싶지 않았었거든요. 그냥 잉여인간으로 살고 싶지 않았어요. 아마 2010년부터 2015년까지요. 정말 역사에 전무후무하게 부동산 가격이 엄청 뛰었었을 거예요. 집값이 2배가 안 뛴 아파트가 없을 정도였으니까 사실 그때 당시에 무슨 아파트를 사도 다 성공했을 때였어요. 제가 그 좋은 때를 찾은 거였죠. 누가 이런 말을 했었거든요. 아, 요즘 힘들어. 부산 친구였는데요. 왜 그렇게 힘들어? 요새 일본 자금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부산 부동산을 자꾸 사는데 일본이 마이너스 금리고 하니까 일본 부동산을 좀 사고 있는데 아, 그거 회계 처리한다고 너무 힘들더라. 이런 말을 듣는데 왠지 부산에 일본 사람들이 집을 계속 사다 보면 그게 확대가 되어 적어도 대구까지는 올라오지 않을까? 그게 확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뛰어든 거고요. 그 전까지 저는 집이라고는 뭐 되게 비싼 옷 한 벌도 되게 겁나서 못 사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 사람이 갑자기 덜컥 집을 사버려요. 확신이 있었어요. W다 하고 찾았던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W가 있을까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거였습니다. 이번 학기에요. 이번 수업에, 이번 강의에 여러분들이 저에게 꼭 하나만 가져가야 한다면 그건 여러분들의 자유니까 어떤 걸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딱 하나는 이겁니다. 여러분들은 0.1%의 천재이신가요? 아니면 0.9%의 발견자가 되실 건가요? 그것도 아니라면 그냥 99%의 잉여인간으로 사실 건가요? 전 편하게 살 건데요. 괜찮아요. 그래도 됩니다. 이건 그저 제가 드리는 선물인 거죠. 여러분들 주변의 사람이, 여러분들의 주변의 회사가, 여러분들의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이슈와 사건들이, 여러분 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이거 W인가? 아닌가? 하는 정도의 눈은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고요. 그 눈을 뜨셨으면 좋겠어요. 그 눈을 뜨게끔 여러분들의 머리에 부하를 걸어드리고요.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코칭을 해드리고요. 여러분들에게 계속 질문을 던질 거예요. 여러분들의 W는 무엇인가요? 발견자로 살아보실 생각 없나요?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